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그 40번째 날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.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? 대한민국이라는 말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 전 세계 사람들은 대한민국을 떠올릴 때 함께 떠올리는 단어가 있습니다. 바로 기적입니다. 기적의 나라, 한강의 기적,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, 바로 그것이 세계가 대한민국을 보는 시선인 것입니다. 왜 대한민국이 기적의 나라가 된 것일까요? 전쟁의 피해로 망해가던 나라가 어떻게 100년이 되지도 않아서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기적의 나라로 불리우게 된 것일까요? 그 이유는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. 바로 믿음이 그 이유인 것입니다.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을 때 대한민국은 예수님을 열심히 믿으며 믿음으로 새날을 소망하였습니다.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믿으며 전능하심을 믿으며 믿음으로 도전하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믿음이 이 나라를 살리고 새롭게 하고 창조적 능력을 발휘케 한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나기 위해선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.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. 할 수 있거든 해달라는 기도가 아닌 믿음의 기도, 바로 주님께서는 능히 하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라는 기도로 오늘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믿음의 기도로 이 나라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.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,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. 오늘 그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믿으며 뜨겁게 기도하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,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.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도전할 때 기적의 역사, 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합니다.
대한민국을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. 성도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 대한민국의 기적의 역사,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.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을 대한민국의 성도들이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 아멘.